국회 상임위원회가 후원하고 시사저널이 주관한 K소비자 브랜드 대상에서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태봉축산의 최오기 회장과 최종민 대표가 농식품부문 국회 상임위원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설립한 태봉축산은 자체 브랜드인 태봉 미네랄포크로 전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매출 성장률을 기록하며 양돈업계에서 새로운 성공 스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쫀득한 육질로 미식가들에게 호평받고 있는 태봉 미네랄포크는 독성을 제거한 나노성 활성액체인 미네소타를 마시고 자라 특유의 잡내가 없으며 각종 질병에 강한 게 특징입니다. 철원군 깨끗한 축산 농가로도 선정된 바 있는 태봉축산은 아낌없는 시설 투자로 전염병 없는 청정지역 철원군을 만드는 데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평소 최오기 회장과 최종민 대표는 지역 현안에 꾸준한 관심과 참여로 인재 육성을 위한 장학금과 성금을 기탁하는 등 철원군의 모범 기업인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최 대표는 앞으로도 양돈업계의 발전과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도록 태봉 미네랄포크를 더욱 연구 향상시켜 국민건강 증진에도 일익을 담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권혜연이었습니다.